안녕하세요. 결혼여왕입니다. 제가 집 근처에 있는 신구초등학교에서 운동 나왔다가 여기 운동장에 그냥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아서 방송을 하나 찍으려고요. 어떻게 하면은 애프터를 잘 받을 수 있을까? 제 회원 중에 그 여성분인데요. 정말 미팅 나가면 애프터가 좋으신 분이 있어요. 평이 너무 좋아요. 남성분들이 만나고 아, 이런 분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할 정도로. 근데 그분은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만남을 하시고 음, 헤어지실 때 아, 반가웠습니다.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하고 어, 편의점으로 막 뛰어가요. 편의점에 뛰어가서 물 하나, 껌 하나, 사탕 하나 사서 그 남성분한테 갖다 줘요. 갖다 드리면서 어, 가시면서 드시면서 가세요 라고 말해요. 그 남성들은 이제 운전을 하고 가기 때문에 가는 길에 목마를까봐 챙겨준 물과 심심할까봐 껌과 사탕, 이걸 챙겨주신 여성분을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설사 그 여성이 외모가 마음에 안 들든 뭐가 마음에 안 들어도 헤어질 때 그렇게 해주면 어, 한 번 더 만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 여성분은 정말 어쩜 그렇게 그런 생각을 하셨는지 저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 남성분들이 후기가 좋아요. 여성분들 그런 방법 한번 써보세요. 너무 마음에 드는 남성을 만났을 때, 음, 주차장까지 이제 뭐 나와서 바깥으로 나왔을 때 남성분은 뭐 남성분이 뭐 집까지 태워다 준다는 분도 계시고 뭐 근처 역까지 태워다 주신다는 분도 계시고 바로 그 만났던 카페에서 헤어지시는 분도 계시긴 한데, 잠깐만 기다리세요 하고 바로 편의점, 근처에 편의점 너무 많잖아요. 편의점에 가서 물과 껌, 사탕 이렇게 세 개, 뭐 물만 챙겨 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방법 하나랑, 그리고 이제 좀 뭐 한두 번, 두세 번 만나다 보면 드라이브를 또 갈 수가 있어요. 이제 드라이브를, 드라이브 갈 때, 어, 그 자동으로 고속도로 지나갈 때 하이패스, 하이패스 바로 지나가는 분도 계시지만 이제 아직, 아직 돈으로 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돈으로 이렇게 낼 때, 혹은 뭐 주차장에서 뭐 주차 요금을 내야 될 때 잔돈을 딱 준비하고 있다가 운전하는 사람 편안하게 잔돈 딱 준비하고 있다가 잔돈을 딱 드려.
얼마나 센스 있어요. 이거는 남성분들이 얘기해줬던 것 중에 여성분들이 딱 센스가 있는 여성분들의 포함된 내용이었거든요. 그렇게 여성분들이 센스 있게 남성분들이 운전할 때 편안하게끔, 어, 동전을 좀 먼저 준비해 준다든지 하면, 계산을 딱 해주면 그런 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지만, 어, 남성분이 영화표를 예매를 하면 팝콘 정도는 꼭 본인이 안 사더라도 말이라도, 아, 영화표는 오빠가 사셨으니까 팝콘은 제가 쏠게요. 이 정도 말이라도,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예뻐요. 꼭 안 사도 남성분이 그러면 아, 그럼 본인 사세요 라고 하는 분이 있겠지만 또 아닙니다, 제가 그냥 사겠습니다 라고 하는 매너 있는 분들도 계시, 계시니까 그 정도. 그러니까 요즘에는 남성이 한 번 사면 여성도 한 번 사고, 남성이 두 번 사면 여성도 한 번 사고, 뭐 이런 식으로 핑퐁으로 해야지 모든 남성이 계산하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 남성분들끼리 모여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여자들이 지갑을 안 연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과 연, 연애를 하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남성분들도, 아, 여성분들도 정말 마음에 들거나 누군가를 만났을 때 뭐 부모님 소개가 됐든 친구 소개가 됐든 결혼정보회사 소개가 됐든, 어, 같이 이제 밥을 사면 어, 제가 커피 한 잔 살게요. 뭐 이 정도는 해줘야 되고요. 오늘 오빠가 다 샀어. 그럼 오빠 제가 다음번에는 제가 맛있는 거 대접할게요. 이 정도의 센스 있는 말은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